당진아재입니다. 아, 요거 와, 이거 내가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 이거를. 이게 뭐냐면 <laughs> 아까 전에 올렸지만 모다예요, 모다. 졸라 큰 거. 저 너무 큰 거 시켜왔나? 저 모다 진짜 무식하게 생겼네. 아, 저 모다 처음 봤는데 옛날에 스쳐가면서 저 짬 박혀 있는 거는 봤는데, 와, 이거 개선을 얘들이 이 공장의 거를 하나 정리해서 농업용으로 하나 세팅하려고 하는데, 나 이게 접촉기죠, 접촉기. 릴레이 같은 접촉기. 이거 뭔지 모르겠어. 이거 좀 아시는 분 있으면 저 좀 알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 일단 키는 여기 있어요. 키는 여기 있는데 얘는 모르겠고 <laughs> 얘가 지금 어차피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막 바뀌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죠? 얘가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받아먹고 와도 의미가 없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를 데리고 와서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컨트롤러 플러스 마이너스를 넣은 다음에 모다 쪽에서 이제 바꿔주는 거지, 플러스 마이너스를. 근데 여기는 항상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가 있는 거지. 그지? 그지? 이까지는 고정 픽스지. 그러면 들어오면 얘까지는 플러스가 어떻게 된 거야? 플러스는 여기 한 줄이잖아, 한 줄. 한 줄로 와서 여기 들어가. 일단 고정 플러스야, 고정 플러스. 그리고 얘가 고정 플러스가 기어 나와서 뭔가 스위치를 받아야지 나오는지 아니면 그냥 받아서 플러스가 나오겠죠. 흘러 나오면서 여기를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들어가서 이제 이 플러스와 마이너스 자리가 순식간에 스위치 돼서 바뀌는 거죠, 여기서. 그죠? 플러스 까만색 자리가 갑자기 순식간에 바뀌는 건데, 이거 스위치 멀티테스트기로 한번 테스트 해보고, 그 다음에 이거의 원리를 모르겠단 말이야. 여기는 속도 조절 세선 연결하면 되거든, 이거는. 근데 얘는 뭐 잔잔바리 선이 두 개 있는데, 얘가 아무래도 요 접촉기하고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씨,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도 없고, 여기 얘는 스위치 같은데, 아, 나 이거에 대한 개념이 잘 없어요. 60V 150A, 전기쟁이 아니라서 60V 150A, 60V 150A인데, 여기가 스위칭이 되면 내가 알기로는 여기가 막혀 있다가 전기가 통하면 플러스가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들어가면 여기에 스위치가 동작을 해서 개폐를 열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뭐를 열어주냐고. 이거 플러스란 말이야. 지금 플러스 같이 태워 먹고 있단 말이야. 그럼 플러스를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하고 플러스가 돼 있지만 전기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여기 두 군데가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붙어요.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지금 플러스가 들어왔잖아요. 여기가 지금 까만 선이지만 플러스가 들어와서 여기서 이제 뭔가 어디가 기어 나가. <laughs> 어디로 기어 내보내냐 말이지, 플러스를. 그렇지. 여기는 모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돼서 스위치 돼서 앞뒤로 뒤바뀌어.
뒤 바뀐단 말이에요. 플러스 마이너스 들어가서 뒤 바뀌고 뒤 바뀌는데 뒤어 바뀌고 속도 조절 플러스 마이너스를 여기서 빼내서 아무래도 여기 연결시키는 것 같아요. 플러스 마이너스를. 근데 스위치를 달아서 연결시켜야 되겠지. 전기를 넣었을 때만 통전 되게. 그러면 전기가 넣었을 때 여기 플러스가 어디로 가냐 말이지. 이 플러스가 어디로? 아무래도 이 전기가 통했을 때 스위치를 넣었을 때 플러스가 120A 통하는 거 뭐 여기서 이제 라이트 후미등 계기등 뭐 이런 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여기 플러스를 이용해서 마이너스 접지는 차대 어스바리 하고. 그런데 정확하게 모르겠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스위치를 달려고 하면 얘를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를 달아서 스위치를 태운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스위치 태운 다음에 얘를 요렇게 요렇게 연결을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일단은 머리 아픕니다 이거. 일단 잘 아시는 분한테 도움을 좀 요청드립니다.